Morning has broken like the first morning. Blackbird has spoken like the first bird. Praise for the singing, praise for the morning, praise for them springing fresh from the world.
4월 24일 토요일 아침 기도를 시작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부활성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과월절 어린 양이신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으니 이제 우리는 이 절기를 지킵시다. 부활하신 그리스도께서는 다시 죽는 일이 없고 죽음이 다시는 그분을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이제 우리도 예수와 함께 죽어 죄의 권세에서 벗어나 하느님을 섬기며 살아야 합니다.
죽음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온 것처럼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왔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오늘의 시편은 30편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주여, 나를 건져 주셨으니 높이 받들어 기리나이다. 원수들이 나를 보고 비웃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주여, 내 목숨 지하에서 건져주시고 깊은 구렁에 떨어지지 않게 살려주셨습니다. 그의 진노는 잠시뿐이요 그 어지심은 영원하시니 저녁에 눈물 흘려도 아침이면 기쁘리라. 나를 어여삐 여겨 산 위에 든든히 세워주시던 주께서 외면하셨을 때는 두려워 어쩔 줄 몰랐습니다. 이 몸이 피를 흘리고 땅속에 묻힌다 해서 당신께 좋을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주여, 이 애원을 들으시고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여, 부디 도와주소서. 이는 내 영혼이 끊임없이 주님을 찬미하라 하심이니 주 나의 하느님, 그 은총 노래에 담아 영원히 찬양하리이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제1독서의 말씀은 다니엘서 6장 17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왕은 영을 내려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우리에 집어넣게 하고는 다니엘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네가 굽히지 않고 섬겨온 신이 너를 구하여 주시기 바란다. 왕과 대신들은 사자우리의 문을 막은 돌에 봉인을 하여 아무도 다니엘을 건져내지 못하게 하였다. 왕은 궁으로 돌아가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하고 후궁의 수청도 물리친 채 뜬 눈으로 밤을 새웠다. 날이 새자마자 왕은 자리에서 일어나 사자우리로 달려갔다. 그는 우리에 다가서서 목맨 소리로 다니엘을 불렀다. 살아계시는 신을 섬기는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겨온 신이 과연 너를 사자들에게서 살려내 주었느냐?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였다. 임금님, 만수무강을 빕니다. 소인이 섬겨온 하느님께서 천사를 보내시어 사자들의 입을 틀어막으셨으므로 사자들이 소인을 해치지 못하였습니다. 소인은 하느님 앞에 아무 죄도 없을 뿐더러 임금님께도 잘못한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하여 주신 것입니다. 왕은 다니엘이 살아있는 것을 크게 기뻐하며 그를 끌어올리라고 명하였다. 다니엘을 굴에서 끌어올리고 보니 아무런 상처도 없었다. 하느님을 믿고 의지했기 때문이었다. 왕은 다니엘을 참소한 자들을 처자와 함께 끌어다가 사자우리에 쳐넣게 하였다. 사자들은 그들이 바닥에 채 떨어지기도 전에 달려들어 뼈까지 씹어 삼켰다. 다리우스 왕은 인종과 말이 다른 천하 만민에게 영을 내렸다. 너희에게 행운이 있기를 빌며 내가 이제 영을 내린다. 내가 다스리는 나라 안에 사는 자들은 모두 삼가 다니엘의 하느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공경하여야 한다. 그분은 살아계시는 하느님, 영원하신 하느님이시니 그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으며 그 주권은 다할 날이 없으리라. 사람을 살리고 구하여 주시는 분, 하늘과 땅에서 표적과 기적을 베푸시는 분께서 다니엘을 사자들로부터 살려내셨다. 이리하여 다니엘은 다리우스가 왕위에 있을 때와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다스리는 동안 그의 이름을 떨쳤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의 첫째 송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진정 나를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의지하고 두려워하지 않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기뻐하며 구원의 샘에서 물을 기르리라. 그가 하신 큰 일을 만민에게 알려라. 그 높으신 이름을 잊지 않게 하여라. 수도 시온아, 기뻐 외쳐라. 너희가 기릴 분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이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제2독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60절에서 69절의 말씀입니다. 제자들 가운데 여럿이 이 말씀을 듣고 이렇게 말씀이 어려워서야 누가 알아들을 수 있겠는가 하며 수군거렸다. 예수께서 제자들이 당신의 말씀을 못마땅해 하는 것을 알아채시고 내 말이 귀에 거슬리느냐? 사람의 아들이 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보게 되면 어떻게 하겠느냐? 육적인 것은 아무 쓸모가 없지만 영적인 것은 생명을 준다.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영적인 것이며 생명이다. 그러나 너희 가운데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 하고 말씀하셨다. 예수께서는 믿지 않는 사람들이 누구며 자기를 배반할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알고 계셨던 것이다. 예수께서는 또 이어서 그래서 나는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사람이 아니면 나에게 올 수 없다고 말했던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이때부터 많은 제자들이 예수를 버리고 물러갔으며 더 이상 따라다니지 않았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12 제자를 보시고 자, 너희는 어떻게 하겠느냐? 너희도 떠나가겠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나서서 주님, 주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는 말씀을 가지셨는데 우리가 주님을 두고 누구를 찾아가겠습니까? 우리는 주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신 거룩한 분이심을 믿고 또 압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교우 여러분 편안히 주무셨습니까? 네, 좋은 아침입니다. 네, 기도로 시작하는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될 겁니다. 오늘 다니엘서의 말씀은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사자굴의 다니엘. 예. 다니엘의 세 친구들, 예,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도는 이제 불구덩이에 떨어지고 다니엘은 사자굴에 집어넣어지죠. 예. 두 케이스 다 다른 놈들이 이 꼴을 못 봐가지고 참소해서 거짓 고발을 해서 이제 일어났던 일입니다. 불구덩이에서는 네 번째 사람, 신과 같은 분이 함께 그 불구덩이 속에서 함께 계신다. 그래서 우리의 고난 가운데 우리 속에 함께 계시면서 우리를 동행하시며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면, 오늘 이 사자굴에서는 거기에 던졌더니 이 사자들이, 천사가 사자들의 입을 막아서 해치지 못하게 하였다. 굶주린 사자들 틈속에 있는데 안 건드렸대요. 여기 참 믿는 사람의 축복이랄까요? 불구덩이에 떨어져도 보호해 주시고 사자굴 굶주린 사자 속에 던져져도, 그러니까 사자들이 없는 게 아니라 사자들이 주위로 왔다 갔다 하는데도 지켜주신다는 거죠. 예. 우리 앞에 아무런 위험이 없고 아무런 난관이나 시련이나 고난이나 역경이 없고 장애가 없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여러분 그게 인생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우리 앞에 문제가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그 문제가 아니라 진짜 문제는 문제가 있어도 우리를 인도하시고 문제가 있어도 우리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이게 이제 참된 기독교 신앙, 기독교의 하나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회피하고 문제가 아예 없어지는 것을 기대하는 것보다 우리가 시련 한가운데 고난 한가운데를 가더라도 주님께서 나를 우리를 지켜주시니까, 오히려 그걸 통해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 다리우스 왕이 그 칙령을 선포하잖아요. 다 하나님을 두려운 마음으로 공경해라. 오직 하나님만이 참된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고난을 통해서 다니엘도 영화스럽게 하고 하나님도 영광 받으시는 것. 이게 믿음의 신비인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의 말씀은 갑자기 이제 분위기가 어두워져요. 굉장히 예수님은 그 기독교 신앙의 핵심을 말씀했는데 정작 제자들은 어두워집니다. 이게 마르코 복음에서 십자가예요. 예수께서 이제 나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사람들에게 버림받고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그 얘기하니까 갑자기 분위기가 샥 어두워지죠. 여기서는 생명의 빵 얘기하니까 어두워지는 거예요, 분위기가. 그래서 이 제자들이 이렇게 말씀이 어려워가지고 어떻게 알아먹겠느냐. 예. 그러니까 우리만 어려운 게 아니라 이 당시에 직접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도 이 말씀 듣기가 어려웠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때부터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물러갔으며 더 이상 따라다니지 않았다. 예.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laughs> 예수님을 떠나가서 안 따라다녀. 그래서 주님께서 12 제자에게 묻습니다. 너희도 떠나가겠느냐? 그러니까 베드로가 나서서, 이거 베드로가 참 이때 동그라미 두 개야. 보통은 늘 베드로가 헛다리를 짚는데, 주님께서 영원한 생명을 주는 말씀을 가지셨는데 우리가 주님을 두고 누구를 찾아가겠습니까? 우리는 주님께서 하나님이 보내주신 거룩한 분이고 분이심을 믿고 또 압니다. 네, 이걸 발견하면 돼요. 주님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주는 생명. 네, 여러분들의 눈이 열려서 우리 기독신앙 안에서 또 예수께로부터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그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 축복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발견하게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며 주여, 날마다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오며 주여, 오늘 하루도 모든 죄를 멀리하게 하시며 주여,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오니 주여, 주님은 우리의 희망이시니 은혜로우신 하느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부활하시어 제자들에게 새로운 기쁨과 사랑을 베풀어 주셨나이다. 구하오니 지금도 살아계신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새 힘을 얻어 부활하신 주님을 선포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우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셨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도록 이끌어 주시고 전능하신 힘으로 우리를 보호하시어 죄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모든 역경을 이겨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구원의 하느님, 성령 안에서 온 교회를 항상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나이다. 비오니 거룩한 교회의 지체들을 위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주신 소명을 따라 우리가 신실하게 주님을 섬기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교회와 세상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먼저 나와 우리 가정의 기도 제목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이 교회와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오늘 별세 기념일을 맞는 서계식교회의 모친 손복희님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그분의 영혼이 주님 나라에서 평안한 안식을 누리시기를 기도합니다. 또 우리 방해심노사 교우님의 손주 강예훈 어린이 아기, 그가 열이 내리고 또 뇌척수염 이상 없다라는 판정받고 건강하게 퇴원하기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이인희 교우님의 부모님 이계원님과 김양래님의 건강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산본 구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구역장 이인숙, 이상곤, 강한숙, 이송희, 이문희, 박기서, 이정옥, 박찬성, 박찬준, 고낙준, 이계란, 고도형, 고민재, 김학균, 김현기, 김예빈, 김동순, 허춘우, 김수영, 김영훈, 민인복, 김경중, 윤장희, 김아름, 김선빈, 김진성, 김태일, 김양선, 김대식, 김정원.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3번 구역원들과 늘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육체의 병과 싸우는 교우들 서계식, 조영숙, 한경화, 민인복, 박영원, 김공선, 이종분, 주님의 치유의 능력이 이분들에게 임하셔서 그들을 괴롭히는 병마와 싸워 이길 건강과 힘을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해외에 있는 우리 지체들 김민호, 서영환, 양정아, 김나영, 이문희, 최연주, 한경식, 함윤숙 사제, 군 복무 중인 자녀들 이범석, 이태영, 김태준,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이 이들과 함께 하셔서 모든 위험 가운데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그들의 앞에 좋은 곳으로 예배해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한국 성공회와 세계 성공회를 기도하실 때 오늘 축성 기념일을 맞는 둔포성당, 대전교구 둔포성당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또 함께 모여 미사를 드리지 못하지만 우리 교우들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늘 그들을 지켜주시고 모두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내다가 다시 모이는 날 기쁘게 만날 때까지 지켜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세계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미얀마의 민주화를 위해 투쟁하고 있는 미얀마 성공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함께 기억하는 교구는 캐나다 성공회의 브랜든 교구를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우리나라 지구촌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 지구촌을 덮고 있는 코로나19 바이러스의 빠른 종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지금도 병으로 고통당하는 우리 이웃들의 주님의 치유의 능력을 임하기를 기도하시며, 또 이 병마와 싸우는 의료진들 그들의 건강과 체력을 지켜주시고 또 필요한 약품들과 물자들이 제때에 공급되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나라가 백신을 빨리 확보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 코로나 사태에 긴 장기간 걸친 거리두기로 인해서 경제적 타격이 큰 우리 이웃들을 주님께서 도와주시기 위해서 함께 기도 바랍니다. 또 지구촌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미국의 아시아인 혐오 범죄가 종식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미얀마의 민주화를 위해서 기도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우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나이다. 아멘. 전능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느님, 모든 사람에게 베푸신 은덕을 감사하오며 주님께서 우리를 내시고 보존하시어 축복된 삶을 누리게 하심을 찬양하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한없는 사랑을 나타내시고 구원의 성사를 세우시어 우리에게 온갖 은혜와 영광의 희망을 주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구하오니 성령으로 우리 마음을 감화하시어 모든 은혜를 깊이 깨닫게 하시고 일생 동안 의롭고 선하게 주님을 섬기며 찬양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영원토록 영예와 영광을 드리나이다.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네, 여러분 아침 기도를 마쳤습니다. 이제 주님과 시작한 하루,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시면서 주님의 인도하심과 주님의 보호하심 가운데 우리 앞에 놓이는 많은 난관이나 장애나 시련들 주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호산나.
호산나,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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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임당한 어린 양. 호산나, 호산나, 예수 다시 사셨네.